2025년 현대 베뉴 SUV는 도시형 소형 SUV 진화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입니다. 실용성과 스타일, 그리고 경제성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혼잡한 도심은 물론 일상 주행의 완벽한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특히 젊은 세대나 첫 차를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옵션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2025년 형 베뉴는 현대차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더욱 세련되고 감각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의 와이드한 그릴과 샤프한 LED 헤드램프는 도로 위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발산하며 측면의 간결한 캐릭터 라인과 투톤 루프 옵션을 현대적이면서도 개성 있는 이미지를 제공합니다. 후면부 역시 리어 램프 디자인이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고급스럽고 통일된 인상을 줍니다. 차량의 크기는 소형 SUV이지만 실내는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어 실용성이 뛰어납니다. 컴팩트한 외관에도 불구하고 효율적으로 배치된 좌석 구성과 넉넉한 적재 공간은 일상적인 장보기나 주말 여행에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특히 2열 폴딩 시 적재 공간이 확장되어 짐이 많은 라이프 스타일에도 잘 어울립니다. 실내 디자인은 현대차 특유의 세련된 감성과 기능적 편의성을 겸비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10.25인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에게 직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통해 스마트폰과의 연동이 더욱 원활해졌습니다. 또한 공조 시스템과 USB 포트 등 다양한 편의 사양들이 탑재되어 있어 탑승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2025년 형 베뉴는 안전사양에서도 눈에 띄는 향상을 보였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를 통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초보 운전자나 도심 주행이 많은 운전자에게 큰 신뢰감을 줍니다. 파워트레인은 1.6리터 스마트스트림 가솔린 엔진이 주력이며 IVT, 무단 변속기와 결합되어 연비 효율성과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엔진 출력은 일상 주행에 적합하도록 튜닝되어 있으며 경쾌한 가속감과 정숙한 승차감을 동시에 실현합니다. 연비는 복합 기준 약 13에서 리터당 14km 수준으로 경제성 면에서도 강점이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도심 주행에 최적화된 세팅으로 승차감이 안정적이며 정숙성 역시 강화되어 장거리 주행 시에도 피로감을 줄여줍니다. 또한 소형 SUV지만 높은 시야 확보와 민첩한 핸들링은 운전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현대차는 이번 2025년 형 베뉴를 통해 다양한 트림과 컬러 옵션을 제공하고 있어 소비자의 선택폭을 넓혔습니다. 기본형에서도 뛰어난 가성비를 제공하며 상위 트림에서는 더 고급스러운 내장재와 첨단 기능이 탑재되어 고급 SUV 못지않은 만족도를 제공합니다. 특히 여성 운전자나 1인 가구, 신혼부부 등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차량을 원하는 고객층에게 인기가 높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가격대는 경쟁력 있는 수준으로 책정되어 예산이 제한된 소비자들도 충분히 접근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지비 부담이 적고 현대차의 전국적인 서비스망을 통해 사후관리도 용이합니다. 2025년형 현대 베뉴는 작지만 강한 SUV로 도심형 라이프스타일에 최적화된 매력을 선보입니다. 실용성과 안전성, 스타일과 경제성을 모두 갖춘 이 차량은 특히 첫 SUV 구매를 고려하는 소비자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젊은 감각과 현대적인 기술을 바탕으로 2025 현대 베뉴는 소형 SUV 시장에서 또 하나의 강력한 경쟁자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